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이스라엘 땅에서 이르기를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응함이 없다 하는 너희의 속담이 어찌미뇨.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속담을 그치게 하리니 사람이 다시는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 속담을 못하리라 하셨다 하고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날과 모든 묵시의 응함이 가까우니 이스라엘 족속 중에 허탄한 묵시나 아첨하는 복술이 다시 있지 못하리라 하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말하리니 내가 하는 말이 다시는 더디지 아니하고 응하리라. 패역한 족속아 내가 너희 생전에 말하고 이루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오늘의 제목은 허탄한 묵시와 아첨하는 복술을 폐하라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할 아무런 이유가 없습니다. 로마서 일 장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여전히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하나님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 그와 같이 노골적으로 부인하는 행동은 때가 되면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보다 더 강력하게 싫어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믿음이 없이 행동하는 사람들의 위선적인 행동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위선적인 모습에 대해 강력한 분노를 표현하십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분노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에스겔에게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널리 쓰이고 있는 한 속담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그 속담의 내용은 지금 이스라엘 땅에서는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응함이 없다고 하는 속담이었습니다. 선지자들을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이 시간이 가도 전혀 응답되지 않는다는 의미의 속담이었습니다. 이런 말들을 주고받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말씀에 대해 게으른 것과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 무관심한 것을 합리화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놀랍게도 에스겔 시대의 이런 속담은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도 자주 들리는 말 중에 하나입니다. 많은 사람들, 그중 특히 믿는 사람들 가운데에서도 이 시대에는 하나님이 더 이상 역사하지 않으신다는 말들을 하곤 합니다.
오랫동안 기적과 이사 같은 성경에 나오는 기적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지 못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 말들을 주고받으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는 이 시대의 풍조를 정당화하고 부추기고 있습니다. 그런 속담을 향해 하나님이 크게 진노하시는 것은 지극히 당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속담을 그치게 하여 다시는 더 이상 그 속담이 이스라엘 땅에 유행하지 않도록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과 달리 하나님은 결코 식언을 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헛되이 돌아오는 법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잘못된 것일까요? 하나님은 그 이유를 알고 계셨습니다. 에스겔 당시에는 많은 거짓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은 헛된 묵시와 사람들의 귀를 간질여주는 아첨하는 복술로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었습니다. 그와 함께 백성들은 또 백성들대로 참되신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이런 헛된 묵시와 아첨하는 복술에 더 많은 귀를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와 똑같은 현상이 우리 시대에도 만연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대에도 많은 설교나 교훈들이 하나님의 말씀과는 전혀 상관없이 사람들의 귀만 간질여주고 있고, 많은 사람들은 그런 헛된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또 적극적으로 그런 헛된 말씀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비성경적인 말씀을 무책임하게 남발하는 설교자들과 더불어 그렇게 자신들의 귀만 간질여주는 말씀을 요구하는 청중들이 결합할 때 참된 신앙은 사라지고 영적인 재앙이 임하는 것은 불을 보듯 뻔한 일입니다. 주님께서는 지금 이런 현실을 개탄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는 더디지 않고 응하게 될 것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이 시대에 우리 모두에게도 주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참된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더디지 않고 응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참되고 신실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날마다 살아가고 계십니까?